자, 하이하이 108번, 108쪽에 등차수열 45번 문제 풀어볼게요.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해졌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laughs> 이걸 한참 열심히 찍고 있었는데 기침이 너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침을 막 콜록콜록콜록 했더니 저는 편집 따위를 안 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그냥 에이 다시 지우고 다시 찍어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 뭐 안 물어봤다고? 알았어. 지저분하길래 오해할까봐. 아, 지금도 막 기침이 막 콜록콜록 나오는데. 자, 봅시다. A가 1,2고 C가 39,78이에요. 자, 그러면 A가 여기 점이 찍어져 있고 여기가 39,78이야. 자, 그러면 문제가 X축하고 Y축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녀석들을 N등분을 했대요. N등분. 자, N등분. 자, 그리고 나서 이 N등분 된 녀석들을 차근차근 어떻게 하겠다 그랬냐면 여기 N등분을 해놓고 쪼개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을 어떻게 A점하고 B점, 그 다음에 P1, P2, P3 이걸 다 더한 녀석들을 다 더했더니 X좌표들을 다 더했더니 그게 400이 나왔대. 400이. 자, 그랬을 때 P10의 X좌표하고 P10이라는 녀석이 여기 있었으면 Q10은 한 요 정도 있겠지? 뭐 이 정도, 뭐 그 정도의 값의 Y좌표의 합을 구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합주고 그다음 찾아보라는 이야기야. 좀 지저분하니까 선생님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자, 선생님이 설명 쉽게 하려고 노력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0이고 여기가 1이라 그러면, 자, 이거를 내가 3등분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선이 몇 개 들어가야 되지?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3분의 1등분해서 여기 3분의 1, 또 여기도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여기 3분의 2가 되고 여기 1은 뭐가 돼? 3분의 3이 돼서, 그렇지? 여기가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 이렇게 돼서 이게 3등분을 쪼갤 수 있는 거죠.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3등분일 때는 선이 몇 개 필요해? 그렇지, 두 개 필요한 거야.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아까 문제에서 1이었고 여기가 아까 뭐였냐? 78, 78, 78이래. 자, 이거를 몇 등분 했대? n등분 했대. n등분. 자, 그럼 n등분 했으니까 선을 몇 개 어떻게 그어줘야 돼? 그렇지. 삑삑삑삑삑 이렇게 나눠서 어떻게? 딱딱딱 가서 여기에 띡띡 이렇게 되면 이게, 그렇지, 총 몇 개 해야 돼? 3등분일 때는 선 두 개 필요했잖아. 선 두 개 필요했으니까 여기를 예를 들어서 P1이라고 문제에서 줬으니까 이걸 P2라고 놓으면, 자, 여기 어디서 끝나야 돼? 그렇지. P의 n등분이니까 n-1에서 끝나야 되겠지. Got it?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제 x좌표, y좌표 뭐 그런 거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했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했대. 그러면 봐봐. labeling을 다시 한번 해보면 요 2를 뭐라고 잡으면 돼? 그렇지. x1이라 잡으면 얘 x2 되지. 요거는 x3 되고. 자, 그러면 여기가 2일 때 3이고 1일 때 2니까 n-1 때는 그렇지. x의 n이 될 것이고 마지막 78은 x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다 더해봐. 자, 2분의 몇 개? 첫 번째 n-1개. 아니, n 플러스 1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 거 1 더하고 제일 뒤에 거 78 더한 개. 그 값이 뭐라고? 그 값이 그렇지, 400이라고 문제에서 그랬단 말이야. 400이라고. 이해돼요? 지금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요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게 79인가? 그 다음에 여기가 숫자 왜 이렇게 더러워? n 플러스 1에다가 79 곱하기 이거 하면 800인가? 아이고, 왜 여기다 점 찍었지? 800 이렇게 되겠네. 아, 숫자 너무 싫어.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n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laughs> 나 78이 아니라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78이 아니래. 나 숫자가 너무 지저분하길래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그래갖고 다시 봤는데 여기가 아이고 39네요. 제가 잘못 봤죠? 아, 이렇게 숫자가 더러울 리가 없었어요. 여기 39예요. 39. 39. 미안해요. 그럼 여기 어떻게 바꿔야 돼? 78을 그치, 39로 바꿔야 되겠지. 39. 39로 바꾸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출판사에서 이렇게 더러운 숫자를 안 낼 거예요. 1하고 39를 더하면 그렇지, 40이 되죠. 40. 아, 드디어 이제 계산이 좀 깔끔해지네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20인가? 그러면은 19가 되겠네. 아하, 몇 등분을 했어? 19등분을 한 거죠. 19등분. 19등분. 아이구야, 제가 숫자를 잘못 봐가지고 이것도 영상 다시 찍어야 될 각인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뭐 거의 끝났습니다. 자, 여기가 19면 어떻게 돼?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P10을 구하라 그랬지? P10. 그럼 P10은 여기서 P10은 뭐야? 그렇지. X에 뭐가 되는 거예요? X에 11이 되겠네. 오케이. X1은 1이고 그 다음에 공차는 내가 뭔지는 모르지만 공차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공차 구할 수 있지. 어떻게 구해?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여기 제일 뒤에 게 뭐야? N이 19였으니까 X에 20이었지? X에 20. 이게 뭐야? 78이 아니라 아까 39였지? 이게 39라고. 이게 39. 맞지? 39니까 이거는 x1에다가 얼마 더했어? 19d 이렇게 한 거지. x1이 아까 1이라 그랬으니까 얘 넘어가면 38은 19d. 그럼 d가 얼마야? 그렇지, 2가 되네. d2. 아, 숫자 깔끔해요. 숫자 d가 2니까 뭐 나는 x에 10 구하는 거는 아니 P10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까 P10 구하라 그랬죠? 왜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니? P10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x에 11을 구해야 되는 게 맞지? labeling을 다시 했으니까. 그러면 P11은 어떻게? x1 더하기 10d지? 자, x1이 아까 1이었으니까 1 더하기 d가 얼마야? 2니까 20. 정답은 21이 되겠네. 21. 자, 그리고 y는 여기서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여기서 1에서 2가 되고 2배가 됐지. 그 다음에 39에서 78로서 정확하게 2배가 뻥튀기가 된 거야. 2부터 78. 그러니까 1부터 39였는데 1이 2가 되고 39가 78이 되니까 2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이것도 똑같이 n등분을 했으니까 S 아니 그러니까 P10에서 Q10은 몇 배가 되는 거야? 그렇지, 2배가 되겠죠. 2배. 그래서 2배가 되니까 21 더하기 42해서 정답은 63이 될 겁니다. 맞죠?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이 labeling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관건입니다. 알겠죠? 자, 수고했습니다.